날마다 주를 사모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저희들을 하나님 꼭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 날마다 저희들을 인정하여 주옵소서. 의인이라 날마다 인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눈을 들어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위엣 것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을 날마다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서 주장하실 때에 하나님 분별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날마다 주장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그 인도하심 따라 날마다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 하나님 늘 하나님의 복된 교회, 기쁨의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대의 빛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증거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가정가정들마다 하나님 복의 근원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가 날마다 우리의 가정들을 통하여서 사방으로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해 있는 가정들 또 성도들 또 가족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곳을 가든지 어떠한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학생들에게는 공부 잘할 수 있도록 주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배우는 것 가지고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거룩한 자녀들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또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또 일들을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감사함으로 하게 하옵소서. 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불상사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선교지 있습니다. 일본, 방글라데시, 탄자니아, 북한 우리가 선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협력하게 하시고 또 물질을 우리가 보내는데 하나님 정말 감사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보내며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 가정들, 사역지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셔서 어려움 없게 하여 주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어려움 중에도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더욱더 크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한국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믿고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깨어 주님께 기도하는 한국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땅 하나님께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 큰 나라가 세계를 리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악한 것들 더 이상 용인하지 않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깨닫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청교도의 신앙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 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꼭 필요한 사람을 세워 주시옵소서. 믿음 위에 세워져 있는 사람을 주님께서 선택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두려워할 수 있는 지도자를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온 세계에 또 굶주리고 억압받고 고통받는 많은 심령들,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억압의 손길이 멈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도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신앙 잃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탄식하며 기도하는 심령이 되게 하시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도움의 손길들을 주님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의탁합니다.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26장 말씀을 봅니다. 오늘 이사야서 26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21절까지 읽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곽을 삼으시리로다.
내 문들을 열고 위로의 나라로 돌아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궁핍한 자의 발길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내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 곧 주의 기경한 이름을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의를 행하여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나이다마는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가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사 모든 기업을 잘라 쓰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백성이 주의 주를 앙망하였사오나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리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구로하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의 앞에 이러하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고통하였을지라도 다 한 것은 바람같아서 땅에 돌을 던지지 못하였고 세계 거민은 같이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굴지에 들어가서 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사야 26장 말씀입니다. 오늘 25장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보았고, 26장에도 1절에 보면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즉 회복을 의미합니다. 바빌론 포로 가운데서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노래를 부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26장에서도 살펴보았듯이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 삼으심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1절에 보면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견고한 성읍, 또 구원을 외벽, 성벽으로, 외벽으로 삼으신다. 구원으로 성벽을 삼으신다는 거죠. 구원. 즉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의미합니다. 천국. 여러분, 천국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없는 곳을 예수님이 있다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반드시 있기 때문에 천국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너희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로다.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으면 지옥도 있는 겁니다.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말씀하셨어요. 지옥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지옥이 있어요.
천국과 지옥의 개념을 그냥 흐릿하게 알면 안 됩니다. 성도들은. 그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죠. 이것은 우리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오늘 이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고, 즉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하라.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문들을 열고, 천국의 문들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 의로운 자, 의로운 나라는 어떠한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거룩한 성도들을 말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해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자들이 들어오게 할지어다. 천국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의로운 자, 내가 명명한 자, 내가 내 손으로 생명책에 기록한 자들을 불러서 들어오게 할지어다. 오늘 이사야는 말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곳은 천국입니다. 그 천국을 향하여서 날마다 걸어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에 들어갈 자가 누구인가? 이 합당한 자가 누구인가? 오늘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합니다. 그럼 심지가 견고한 자가요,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는 어떠한 자입니까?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자예요. 내가 뜻을 정했을 때에 그 뜻을 내가 굳건하게 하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 일을 끝까지 이루어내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내 의지대로 들어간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내 심지가 견고하다. 내가 주를 바라보는 내 마음을 내가 견고하게 세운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거예요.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이 말에 흔들리고 저 말에 흔들리고 이러한 상황에 흔들리고 저러한 상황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에요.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내가 어떠한 일을 당해도, 내가 어떠한 이야기를 들어도, 내가 어떠한 유혹을 내가 당해도, 어떠한 시험을 당해도, 어떠한 어려움을 당해도, 어떠한 환난을 당해도, 어떠한 즐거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거예요. 어떠한 마음입니까? 주를 향한 마음이에요. 주를 향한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심지가 견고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긴다는 얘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뜻이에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신뢰가 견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평강의 복입니다. 평강을 베푸신다 그랬어요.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그랬어요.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전쟁과 같은 우리의 삶이지만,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복이지요. 이게 복 아닙니까? 7절에 보니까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의인의 길을 평탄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첩경을, 우리의 길을, 우리의 지름길을 평탄케 해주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오늘 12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모든 일들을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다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평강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경고하시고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이 모든 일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지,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지, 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내 뒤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심지를 견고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배울 것은 천국에 합당한 자, 천국에 들어갈 자는 누구냐? 주님을 기다리는 자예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앙모하고 기도하는 자입니다. 오늘 8절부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주를 기다렸다 그랬어요. 주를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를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가 천국에 합당한 자예요. 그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누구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그분과 함께 그분을 기다리는 자만이, 사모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주님을 사모하는 자는 의인이에요. 근데 악인들은 어떻습니까? 10절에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않는다. 오늘 방금 위에서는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운다 그랬어요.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는요, 심판의 때 의를 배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심판이라는 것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악인을 멸하실 것을 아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아는 자예요. 의를 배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배운다. 그런데 악인은요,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못해. 천국에 합당하지 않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은혜를 주시는데 배우지 못해. 그냥 단지 어려움이야, 고난이야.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더욱더 불의를 행해요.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돌아보지 않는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하나님의 손을 그들이 깨닫지 못해요. 합당치 못한 자, 천국에 합당치 못한 자들. 그러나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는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삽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자는 의를 배웁니다. 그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천국에 합당한 자는요, 부활 생명으로 사는 자입니다. 부활 소망하는 자예요. 천국에 합당한 자는 부활로 살아가는 자예요. 부활의 첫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 의지하는 자, 나를 부활시키실 그 주님을 의지하는 자. 오늘 19절에 봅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라. 이것이 그냥 말씀으로는 포로 가운데서 귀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에스겔 37장에서 마른 뼈들이 살아나듯이, 그리고 그곳에 생명이 있게 하시고 숨을 불어넣으셔서 온전한 몸이 되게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생명을 주셔서 포로 가운데 귀환케 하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겠다는 그 말씀처럼 이들을 살리신다는 얘기예요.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살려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무엇이냐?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부활하여서 천국 가야 되잖아요. 부활 생명으로 사는 자가 천국 간다니까요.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죽은 영혼이 되면 안 됩니다. 살아나는 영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죽었던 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그때에는 우리 모두가 일어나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라.
이슬은 생명이에요. 예수의 생명. 여러분, 사막에서 이슬은요, 생명과 같습니다. 이슬은 아무리 더워도 내리는 거 아시죠? 건건한 땅의 이슬은요, 생명입니다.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 놓으리라. 스올이 삼켰던 의로운 자들, 그 자들을 다 토해낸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 합당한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천국 소망하며 사세요. 천국 들어가야죠. 천국에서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자리에 참여한 저 여러분들은 다 천국에서 만나야 돼요. 천국 백성이 돼야 됩니다. 천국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그 나라에서 노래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